사칠 부산시장 보궐선거 사전투표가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부산지역 이백육 곳의 사전투표소에서 일제히 시작됐습니다. 김석준 부산시교육감은 사전투표 첫날인 오늘 오전 부산 금정구청에 마련된 사전투표소를 찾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. 김 교육감은 투표를 한 뒤 꼭 투표합시다라고 적힌 손팻말을 들고 투표 참여를 독려하는 캠페인을 벌여 눈길을 끌었습니다.
부산의 미래를 책임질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사월 칠일 실시됩니다. 그리고 사전투표는 사월 이일과 삼일 실시가 되는데요. 주민등록증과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유권자는 신분증만 지참하면 주소지와 상관없이 재보궐선거를 실시하는 전국 칠백이십여 곳의 사전투표소 어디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. 투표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고 내일까지 진행됩니다. 부산시 선관위는 감염 위험 분산을 위해 사전투표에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